자, 일단 또 랜덤 갑니다. 테러캐가 안 나와도 합니다. 저는 일단 이 게임을 파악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네, 말씀해주세요.
아, 씨발. 아, 이겼어. 아니, 이 캐릭 나온 순간 질 수가 없는 거 아니야? 아, 근데 나 아까 좀 이상하던데? 내가 대천사를 가고 석상을 탔는데 느리던데? 이거 대천사 적용이 안 되게 바뀐 건가, 석상이? 내가 그냥 체감상 그렇게 느낀 건가? 아니야, 이레아는 몸매 개쩔잖아요. 이레아가 뭐가 무거워요? 제가 무겁지. 세레나가 아니라 실바나스예요. 실바나스가 이름이 실바나스 그 윈드러너라는 게 그 워크래프트 그 블리자드한테 속해 있어서 못 쓰니까 그걸로 바꿔서 나온 거예요. 세레나로. 아니야, 롤체 금화까지 찍고 못 안 했, 아니 그 떨어졌어요. 채를 못 찍었어요.
만화의 기운이 느껴지나요?
그 이후에 시즌 5는 지금 실버인가 그럴걸요? 몇 판 안 해가지고.
좋아요.
제가 센감.
여기까지.
어블리상님.
이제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소 라인 줄라고?
아직 보여줄 게
아, 오블리 립? 오케이.
그렇게 하죠.
이미 게임에 이겨있는 어마어마한 상황. 진짜 개 레전드.
버틸 수 있겠어요?
이래야 고른 순간 이미 이겼어요. 상대 조합 봐봐요. 씨바. 그냥, 에? 날벼락만 떨구면 그냥 게임 끝나는 게임이야.
좋은 예감이기네요.
근데 이게, 어우, 쉣. 이걸 견제를 한단 말이야?
서둘 필요는 없어요.
선 임펠이 아니라 헥스였네. 나 당연히 임펠인 줄 알았는데. 헥스 견제당해버렸고요. 찍.
어려운 목표는 아니군요.
안디 안 사왔는데. 부들부들.
좋아요. 여기까지.
아, 건들지 마세요. 전 어차피 레벨 찍고 씨발 타워 때릴 거거든요. 그냥 처먹어라 새끼야.
들키면 안.
때려놓으면 개이득이거든요 그냥 이거. 어차피 근데 저는 지금 체라도 갈 거기 때문에 어차피 체젠이 개사기니까
아무도 모를 거예요.
이제 견제 안 당하게 좀 사리면서. 안 맞죠? 이 사람 스킬은 좀 쓸 줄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좋은 예감이 드네요.
아 씨발, 이게 안 떨어져. 오케이 나이스. 개이득이죠? 비교한 거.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빗보야 이 사람? 아니잖아.
그렇게 하죠.
바보야?
좋아요. 여기까지.
빗보를 안 갔다고? 씨발 이래 안 돼? 내가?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들키면 아무도 모를 거예요. 그렇죠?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제가 다시
아 그거 아니에요. 뭐 빗보 없잖아.
좋은 예감이 드네요.
빗보를 왜 안 가 새끼들아. 왜?
그렇게 하죠.
빗보 가라 얘들아. 이래야다 이래야. 내가 계속 언급했던 개 사기 캐릭 이래야다. 빗보 가라. 진짜 뒤진다 진짜로.
아무도 모를 거예요.
아무리 이래야가 지금 막 테러 캐릭이라 해도 그렇지 이건 아니지 친구들.
들키면 말씀해 보세요.
제가 갈게요. 아까비.
어딜?
아주 립이 풍년이구만.
좋은 예감이 드네요.
야 그래도 내가 니한테 빨릴 군번은 아니야 동아. 이 새끼 아직도 빗보 안 갔네. 뒤질라고.
음? 제가 보이시나요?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와, 센 거 봐, 씨바. 그냥 못 막음.
깜짝 놀라게 해주죠.
막을 수가 없는 이레아 석상.
만화가
마나 없게 만들어버리기. 마나 없게 만들어, 마나 없게 만들어버리기. 마나 없게 만들어, 마나 없게 만들어버리기. 마나 없게?
사라져버리세요.
이거 맞냐? 이거 맞아? 반대로 가는 거? <laughs> 아니, 개귀엽네, 이 형.
좋아요. 여기까지.
얘가 근데 방금 저기까지 왔던 거야? 뭐야? 뭐지?
들키면 안 되는데.
이래야 그냥 이거 사기잖아, 사기. 그냥 씨발 날벼락만 뚝뚝뚝 떨구고 다녀도 다 죽이겠다.
좋은 예감이군요.
아, 다 죽이는 게 아니라 다 부수겠다. 내가 괜히 이거를 얘로 든 게 아니에요. 진짜 확질 나오거든요, 이거 당하면.
서두를 필요는 없어요.
이 새끼 끌고 가서 뒤에서 날벼락만 떨구면 끝나요. 중보 없어집니다. 진짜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좋아요. 여기까지.
이 새끼 밑으로 가거든요. 딱 여기 기다렸다가
그렇게 하죠.
여기 날벼락 안 쓸게요. 여기 써놓을게요. 어차피 체력 회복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여기 한 번 더 때려놓고. 와, 씨발 스킬 그냥 스킬 쿨 한 번 돌렸는데 피가 3분의 1이 나가. 이게 말이 돼? 씨발 이건 아닌데.
좋은 예감이군요.
짤짤이만 여기서 딱 해서 건물에 짤짤이만 계속. 와, 피 다는 거 바로 피 다는 거 보소.
서두를
이발 무슨 일이고 이거. 석상 3초 남았죠?
좋아요. 여기까지.
기다렸다가 일로 갈게요. 어차피 안 뒤지니까. 그냥 이거 이제 개수가 시간 끌 때 이거 때리죠. 툭 때리고 한 번 더 툭 때리고 석상 소환 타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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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타.
잘
존나 세요. 존나 세요. 존나 세요.
원하신다면 공격하죠.
제게 좀 실례해요.
어우, 존나 세. 그냥 없어져. 그냥 건물.
아직 보여주세요.
건물 그냥 없애버려.
그렇게 하죠.
2초, 1초. 건물만 때릴게요.
버틸 수 있겠어요?
안티 먹고 Q. 이게 씨발 말이 됩니까? 예? 8분의 배럭 나감. C8. 짤짤이 씨발 소 이래야. 이거 씨발 밑으로 또 가요.
제가 보이시나요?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가서 또 짤짤이 하면 되잖아. 이런 C8. 또 짤짤이 해.
좋은 예감이군요.
여기서 여기다가. 어떡할 건데 씨발. 짤짤이 한다는데. 피 안 차잖아 건물. 이러면 어떡할 건데.
아무도 모르게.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여기 갇혀서. 아무것도 못하잖아. 아무것도. 아무것도. 에? 아, 안 들어가도 되는데 굳이?
충분할 거예요.
굳이 안 들어가도 돼요? 선생님?
좋아요. 여기까지.
홀리 쉣. 세레나 왜 이랬어요?
그렇게 하죠.
때리게 만들고 시야 보일 때 톡 때리고 부수고. C.
들키면 안 돼요.
나 이거 쳤잖아.
원하시는 드리죠.
뭐. <laughs>
제게
마나 없죠? 마나 없어서 탱 못 쓰죠?
좋은 예감이에요. 아무도 모르게.
아니, 오, 씨발, 이게 게임이냐고. 이거 아니잖아, 근데.